안녕하세요. 6살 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사람이 염치가 없어도 분수가 있지 제가 오래 산 것은 아니지만 저희 시누 같은 사람들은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저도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지 제가 무슨 효녀심청이나 천사도 아니고 저라고 매번 좋아서 어머님께 잘해드린 것은 아니에요. 어떤 날은 어머님에 대한 사랑과 연민이 있기도 했지만 또 어떤 날은 그저 자식이기 때문에 며느리의 도리로. 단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제 딴에는 어머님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딱히 뭔가를 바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아니, 까놓고 말해서 뭐 나올 거나 있어야 바라기라도 하지요. 유세 부리자고 생색내자고 한 일은 더더욱 아니었고요. 하지만 그래도 시누들이 사람이라면 어쨌든 피 한 방울 안 섞인 올케가 그렇게 자기 엄마한테 잘하는데 하다못해 입에 발린 말이라도 고맙다, 고생이 많다, 수고했다 한마디쯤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남편과는 같은 직장을 다니던 동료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에는 일단 제 성격이 남의 사생활에 크게 관심을 두는 편도 아니고 해서 남편의 가족관계라던가 경제적 배경 같은 것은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궁금해한 적도 없고 묻지도 않았네요. 솔직히 연애하는 동안에는 남편이란 사람 하나만 보고 만났거든요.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술, 담배도 하지 않고 취미생활이 운동인 건실한 청년이었어요. 게다가 재미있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과묵하고 매사 행동에 신중했기 때문에 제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도 없었지요. 그러다가 만난 지 2년쯤 되던 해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결혼 생각이 있으면 지금 하고 그게 아니면 헤어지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프로포즈 치고는 낭만이라곤 하나도 없어서 당황스럽긴 했지만 평소에 남편답게 실없는 소리는 안 하는구나 싶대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진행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족관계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저는 일남일녀 중 차녀로 오빠와는 나이 차이가 제법 나요. 그렇다 보니 친정 부모님도 친정 오빠도 매사 제가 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찬성해 주었고 지지해 주었고 한마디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반면에 남편에게는 위로 두 명의 시집간 시누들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이런 사연을 쓰게 된 것 자체가 시누들 때문이니 조금만 말해보자면 시누들은 누가 더하고 못하고를 따질 필요도 없을 만큼 둘 다 이기적이고 뻔뻔한 사람들이에요.
결혼 초에는 제 버릇을 고친다나 길을 눌러놓겠다나 헛소리를 해대면서 시비를 걸어오기도 일쑤였지요. 하지만 저라고 성격이 없는 편도 아니고 그런 신우들의 헛짓거리에 놀아나지 않았네요. 그리고 사실 두 명의 신우들보다 저를 더 난처하게 했던 건 바로 혼자이신 어머님이셨거든요. 부모님에 관한 이야기다 보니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겠습니다. 일단 저라고 아주 유복한 환경에서 자란 것은 아니에요. 친정아버지는 일평생 건설 노동자로 일하셨고 어머니는 남의 식당을 전전하며 일을 하시다가 당신 식당을 차리신 지는 몇 년 되지 않으셨지요. 그래도 자식들한테는 절대 짐이 되지 않으시겠다며 진작에 노후 준비도 맞춰놓으셨고 지금은 큰 걱정 없이 지내고 계세요. 반면에 어머님께서는 재산이라곤 집 한 채 가지고 계신 게 전부였어요. 듣기로는 10여 년 전에 사고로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보험금과 합의금을 얼마 남기셨는데 그건 진작에 먹고 살고 신우들 시집 보내고 하면서 다 쓰셨다대요. 이후로 생활비는 주변 분들에게 소일거리를 받아 하시면서 벌어쓰고 계셨고요. 그렇다 보니 정작 저희가 결혼할 때는 아무 도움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신우들에 비하면 남편은 자기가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어서 그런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서운해하지 않아 하대요. 저야 조금 서운한 마음이 없잖아 있었지만요. 하지만 저희 친정부모님도 아니고 어머님이신데다가 당장 아들인 남편도 괜찮다고 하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서운하지만 어쩔 수 없지 딱 거기까지만 생각했지요. 이후로 저희는 양가의 도움 없이 오롯이 저희 둘만의 힘으로 결혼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비교적 탄탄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모아둔 돈도 적지 않았기에 큰 어려움은 없었지요. 지은 지 20년도 넘은 아파트였지만 그래도 저희만의 보금자리도 마련했고 혼수도 남들 보기 부끄럽지 않을 만큼은 채워넣었어요. 대신 허례허식이라 할 수 있는 예물과 예단 등은 생략했고요. 한편 식을 올리고 나서 제가 가장 먼저 했던 일 중 하나는 바로 어머님 앞으로 보험을 들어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솔직히 시작하면서부터 대출까지 받은 상황이라 한 달에 어머님 보험비로만 30만 원 가까이 나가게 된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보험이 없으시다 보니 당장에 병원비가 아깝다는 이유로 치과뿐만 아니라 그 어떤 병원도 안 가신 지 10년이 넘으셨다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들었을 땐 정말 제 입에서 아이고라는 탄식이 절로 나왔습니다. 저희 남편도 그렇고 신우들도 그렇지 어떻게 자기 어머니를 저렇게 내버려뒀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달에 30만 원, 그거 원래부터 없던 돈이다 생각하고 살자는 마음으로 어머님께 저희 친정 부모님이 들고 계신 보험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다 들어드렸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자기가 미처 그런 부분은 신경 써드리지 못했다며 정말 고맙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신우들은 고맙다는 말은커녕 그런 보험이나 들어줄 거면 차라리 어머님 맛있는 거나 한 끼 더 사드시고 좋은데 구경이나 가시게 용돈이나 좀 드리지 그러냐며 빈정거리대요. 어이가 없었지요. 막말로 자기들이 1,000원 한 장 보태지도 않으면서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어쨌든 제가 보험도 들어드리고 했으면 최소한 건강검진이라던가 그런 건 딸이 둘이나 되니까 둘 중 한 명이라도 나서서 하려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제가 건강검진은 어떻게 할까요? 하고 이야기를 꺼내자 큰 신우는 큰 신우대로 작은 신우는 작은 신우대로 이리저리 빼느라 바쁘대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솔직히 어머님이 불쌍하기까지 하더라고요. 모든 부모들이 다 그렇듯 어머님도 자식들 키우실 땐 간이며 쓸개며 다 빼주는 심정으로 키우셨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들 매정한가 싶어서요. 하지만 동시에 제가 누굴 욕하겠어요. 저희 남편도 당장 회사 일이 바쁘다며 제가 해줬으면 하는 눈치더라니까요. 저도 남편이랑 똑같이 맞벌이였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성질 급한 사람이 일은 다 한다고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에 갔습니다. 그리고는 말 그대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싹 다 검사를 받으시게 했지요. 그리고 평소에 어머님께선 당신은 아무렇지도 않다, 멀쩡하다 하셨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당장 죽을 병은 아니었어도 여기저기 안 좋은 곳이 많았거든요. 의사 말로는 가족들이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도와드리면 당장은 아니어도 충분히 나아질 수 있다고 했지만 남편이나 신우들을 떠올렸을 때 그 사람들 중 누가 어머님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보살펴드릴까 의구심이 들었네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의 치아 중 멀쩡한 건 정말 몇 개 있지도 않더라고요. 치석은 물론이고 흔들리고 심지어 빠진 이도 있는 걸 자식들 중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임플란트며 뭐며 10개도 넘는 이에 1,000만 원도 넘는 돈이 들어갔습니다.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저도 사람인데 돈이 나갈 때는 스트레스를 꽤나 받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에 다녔고 그뿐만 아니라 평소에 식사는 어떻게 하시고 계신지, 아침에 운동은 하셨는지 누가 시킨 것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자식된 마음으로 챙겨드렸네요. 친정 부모님도 어머님께 잘하면 그 복이 전부 저에게 돌아올 것이라며 제 마음 편할 만큼 말하셨고요. 주변에서는 요새 저 같은 며느리가 어디 있냐 하기도 했고 아직 젊었던 제 친구들은 저더러 니 팔자 니가 꼬는 거라며 적당히 하라고 면박을 주기도 했지만요.
그렇게 하는 동안에도 신우들에게 좋은 소리라고는 눈꽃만큼도 들어본 적 없습니다. 신우들이 기껏 한다는 소리라곤 보험 좀 들어놓고 아주 본전을 찾는다며 대단하다고 비아냥거리는 게 전부였지요. 그때마다 남편이 나서서 신우더러 보험료는 어디 땅 파면 나오냐고 받아치긴 했지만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언젠가 한번 따지고 보니까 한 달에 30만 원씩 2천만 원 넘게 저희 부부가 부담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이었어요. 어머님께서 저만 따로 부르시더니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당신하고 부동산에 좀 가자 하시는 거예요. 당신 살고 있는 아파트 명의를 제 명의로 바꿔주고 싶으시다면서요. 저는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말씀에 깜짝 놀랐습니다. 남편도 아니고 제 명의로 해주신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안 해주셔도 된다고 아주 손사래를 쳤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지난 몇 년 동안 제가 당신에게 얼마나 잘해주었는지 안다면서 자식들도 몰라주는 당신 속을 제가 헤아려줬다며 올해 돌아올 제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고 받으랍니다. 저는 못 받는다고 몇 번을 사양했어요. 사실 그동안 어머님하고 병원도 다니고 이리저리 다니면서 솔직히 저라고 서운한 날이 왜 없고 귀찮은 날이 왜 없었겠어요? 그런 때면 한 번씩 별것도 아닌데 어머님께 툴툴거리기도 했고 몸이 안 좋다고 둘러대곤 약속을 미룬 적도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어린아이처럼 저와의 약속만 기다리고 계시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못된 적이 있었네요. 그래도 저희 어머님께선 한 번도 저를 타박한 적 없으시고 늘 미안하다, 고맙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신 분이셨지요. 그리고 그 인사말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감사했고요. 그 이상의 것은 한 번도 바래본 적이 없는데 집이라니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어머님이 갑자기 쓰러지셨고 바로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단하기를 어머님이 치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겨우 70이셨는데 치매라니 눈앞이 깜깜하고 암담했습니다. 그동안 더 잘해드리지 못한 게 떠오르면서 어찌나 제 자신을 탓하게 되던지요. 돌이켜 생각해보니 이따금씩 어지러워하셨고 전에 없던 건방증 증세도 보이셨던 게 기억이 나대요. 다만 병원에서는 별말이 없었으니 그냥 나이 때문인가 보다 하고 넘겼던 제 불찰이었어요. 신우들은 그런 저를 두고 한심하다 어쩌다 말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님한테 잘하는 척하더니 이게 다 무슨 꼴이냐면서 빈정대기 바빴지요. 그리고는 신우들이 어이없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어머님을 바로 요양원으로 모셔야겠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치매 환자한테 원래 살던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냐고, 그리고 어머님은 이제 초기 증상이라는데 무슨 벌써부터 요양원 타령이냐고 제가 화를 냈어요. 어머님은 원래 당신 집에서 살게 하시고 자식이 셋에 며느리 하나 사위가 둘 총 여섯이다. 여섯이서 돌아가면서 들여다보면 되지 않겠냐고요.
참고로 시누들 다 전업주부예요. 심해부들이 돈을 잘 버는 것도 아니라는데 뭐 하긴. 시누들이 어떻게 살 건 간에 그거야 자기들이 알아서 하는 일이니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것도 아니지만요. 그런데 시누들의 시커먼 속내를 알게 된 건 그 이후로 며칠이 흘러서였어요. 어머님이 저한테 울면서 전화를 해오셨는데 좀 전에 시누들이 집에 찾아와서는 집을 팔라고 어머님한테 소리를 지르고 말 그대로 폐악질을 했더라고요. 집을 팔아야 어머님 요양원비도 내고 할 거 아니냐면서 자기들 살기 힘든 거 모르냐고 정신 멀쩡하실 때 나눠줄 거 나눠주고 가시라는 막말을 해댔답니다. 정말 이상했어요. 남편 말로는 시누들이 크면서 크게 희생을 하고 그런 것도 없답니다. 실제로 저희 시누들 둘 다 대학물 먹었고 시집 갈 때 어머님이 돈도 제법 해주셨어요. 물론 시누들이야 당사자들이니까 남편하고는 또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어머님이 시조카들도 키우다시피 해주셨는데 아무튼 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었네요. 어머님께서는 당신은 요양원에 가기 싫다고 저한테 우시고 그렇다고 저라고 어머님을 모시고 살자니 옆에서 챙겨드리고 사는 거랑 같이 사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잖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저도 난처하더라고요. 하지만 수화기 너머로 계속해서 어린아이처럼 우는 어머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자니 어찌나 마음이 불편하고 괴롭던지 결국 듣다 못한 제가 그럼 저랑 살자고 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대뜸 그것도 싫대요. 왜 저랑 사냐면서 그저 당신이 바라는 건 죽는 날까지 당신 집에서 살다 가는 거라나요. 이후로 시누들은 어머님과는 완전히 연을 끊은 사람들 마냥 명절이고 어머님 생신이고 코빼기도 비추는 법이 없었어요. 어머님은 그런 시누들에 대해서 별다른 말씀은 안 하셨지만 자식된 입장에서 저나 남편은 마음이 참 안 좋았지요. 그래서 시누들에게 연락도 해보았지만 시누들은 그럴 때마다 나몰라하기 일쑤였어요. 없이 사는 자식들한테 돈 한 푼 줄 생각 없는 어머니가 무슨 어머니냐는 막말을 퍼붓기도 했고요. 그러다 지난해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치매는 굉장히 천천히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머님은 계속해서 당신 집에서 지내고 계셨는데 돌아가시게 된 건 심근경색이라는 생각지도 못한 이유였어요. 저희는 어머님의 치매가 시작되면서 어머님 댁 근처의 아파트로 이사를 했고 이후로 아침마다 남편과 제가 번갈아 가면서 어머님 댁에 들려 안부를 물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남편이 말하기를 뭔가 느낌이 좋지 않더래요. 평소와는 달리 초인종을 눌러도 반응이 없고 그래서 남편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 보니 어머님이 침대에서 주무시듯 세상을 떠나신 걸 알게 되었다고요.
예상보다 너무 일렀던 이별 때문에 몹시 슬펐고 그렇게 경황 없이 어머님 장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신우들은 뭐가 그리 급한지 어머님 명의로 된 아파트를 빨리 정리를 하지 못해 안달이 돼요. 신우들은 자식들이 전부 다 동의를 해야 집을 처분할 수 있다면서 힘들어하는 저희를 하루가 멀다 하고 불러내고 연락하고 괴롭혀댔지요. 솔직히 사람이 맞나 싶더라니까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던 줄 알았던 집은 진작에 팔린 상황이었어요. 어머님은 그 집에서 월세로 거주하고 계셨더라고요. 도대체 언제 이런 일이 있었던 건가? 저도 도무지 알 수가 없었는데 신우들은 다짜고짜 저를 의심하며 돈을 어디로 빼돌렸냐고 악을 쓰대요. 어이가 없었지요. 제가 뭐 거짓말을 했거나 정말 신우들 말대로 어머님 재산을 빼돌리기라도 했으면 어떻게든 덮어보려고 거짓말이라도 했겠지만 한 게 없는데 무슨 변명을 하고 거짓말을 할 수 있었겠어요. 신우들은 저를 콩밥을 먹이네 어쩌네 난리도 아니었지만 저는 솔직히 뭐라고 지껄이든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머님이 돌아가신 게 그 집에서 살게 한 제 잘못 같고 어떻게든 진작에 모셔오지 않은 게 죄송하고 그랬거든요. 하지만 신우들의 경찰에 저를 신고하더니 급기야 고소까지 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저를 정말이지 어머님 재산이나 빼돌린 파렴치한으로 몰아가는데 급급하더라고요. 하지만 당장 어머님과 저를 아는 사람들만 하더라도 빼돌려도 그 집 딸들, 그러니까 신우들이 빼돌리지 며느리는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할 만큼 모든 게 저에게 유리한 상황이었어요. 무엇보다 저는 결백했고요. 그리고 결과는 당연히 신우들만 변호사 쓰고 어쩌고 하느라 헛돈 날렸지요. 하지만 저도 내심 도대체 어머님이 그 돈을 다 어디다 두고 가신 걸까 하고 궁금하긴 했네요. 그 비밀은 생각지도 못한 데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었어요. 신우의 말도 안 되는 소송이 마무리되고 나서야 남편이 저한테 1억 5천이 든 통장을 건네주더군요. 생각지도 못한 큰 금액이 든 통장에 이게 뭐냐고 물으니 어머님이 제 앞으로 남기신 거랍니다. 집을 주려고 했더니 도통 받질 않아서 남편에게 전해주라 하셨다고요. 이렇게 받으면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냐 하니까 어머님 정신 온전하실 때 어느 정도 다 알아보고 해결해 두신 돈이라며 저더러 신경 쓸 거 없다대요. 그런 말까지 들으니 황당하고 놀란 마음도 마음이지만 어머님께 죄송한 마음이 더 커져서 말 그대로 눈물이 쏟아지대요. 사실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 효도는 셀프라느니 시부모는 남편 부모라고 남편이나 잘하면 되지 며느리는 그럴 거 없다 하잖아요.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사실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서로 아껴주고 위해주면 그렇게 힘든 사이는 아니거든요. 적어도 저와 어머님은 그랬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 큰 돈을 어떤 마음으로 남겨주신 건지 잘 알겠더라고요.
그 돈은 이후로도 지금까지 한 푼도 쓰지 못하고 들고만 있어요. 생전에 저희 딸을 그렇게 예뻐해 주셨으니 나중에 딸아이 등록금으로 쓸까 그런 생각 정도는 하고 있네요. 그리고 돈에 관해서는 신우들에겐 비밀로 할 생각이에요. 하늘에 계신 자기들 어머니 마음을 헤아리긴커녕 뺏어가지 못해 안달이 날 텐데. 솔직히 소송하는 동안 어찌나 기가 빨리고 힘들었던지 더는 인간으로 보이지도 않고 상종도 하기 싫거든요. 한편 남편에게는 고마운 마음뿐이에요. 사실 저한테 전해주지 않았다고 해도 저는 끝까지 몰랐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남편과 제 사이는 더 끈끈해져서 평생을 서로 의지하고 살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드네요.